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음, 댓글 기능 만들어 볼 건데요. 어, comment라고 하죠. 그래서 comment count도 마침 만들어 놨고, 하위 에, sub 컬렉션으로 comment라는 것을 만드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그 comment라는 컬렉션은 어떤 document에 이제 붙어 있게 하기 위해선 여기까지 reference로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문서가 됐든 게시판이 됐든 그 document 아이디만 있으면 여기에 comment count와 밑에 하위 컬렉션 comment가 같이 움직일 수 있도록, 그러니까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comment라는 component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대충 뭐 어쩌다 보니까 디스플레이 뭐 이렇게 하는데, 예, 제가 앞에 뭐 디스플레이 이렇게 쓰는 이유는 어, 그냥 심심해서 쓰는 거예요. 뭐 딱히 큰 이유는 없습니다. 예, 나중에 뭐 다른 걸로 바꾸든지 하세요. 저는 이런 거 고민하는 시간에 한 줄을 더 짠다, 뭐 이런, 예, 확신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간에 여기에다가 이제 댓글을 만드는 게 이제 목표죠. 지금 문서에서, 문서에서 이 하단에 이제 댓글이 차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얘가 얘를 참조를 해야겠네요. 그래서 display time이 아니라 display comment라는 거를 어, 참조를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고 display comment를 쓰겠다. 그리고 이 하단에는 이제 v divider로 한 짝대기 해주고 디스플레이 어, comment 하고, 여기에 제가 봤을 때 이제 넘겨줘야 될 게, 어, document wrapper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 이 comment를 사용할 그 document의 reference 주소를 넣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reference를 보드에 이건데 article의 주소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거는 결국에 어, 요거인 것 같아요. 요 주소가, 요 주소를 넘겨주면은 이제 알아서 그 밑에서 콜렉션이라는 거 만들어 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display comment를 에, 표시해 주면은 예, 댓글이라는 게 이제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짝대기 긋고 댓글, 예, component가 잘 작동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일단 댓글을 써야 되니까 vtext field가 하나 필요하겠죠. 그, 어, 텍스트는 여백이 너무 많고 일자로 한 행밖에 없는 거죠, 지금. 여기다 vtext field인데 저는 outlined란 디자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라벨스는 뭐 작성, 이렇게 좀 촌스럽지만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는지 한번 봐야죠. 예, 이렇게 모양을 내주고 이제 밑에는 이제 예, 있는 애들 구독해서 보여주는 게 좋겠죠. 아니면은 몇 개씩만 보여준다든지. 예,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댓글 작성을 했을 때, 어, 뭐 엔터를 눌렀을 때, 예, 뭐 그런 기능을 해주면 되겠죠. 예, 이렇게 해줬고, 일단 여기서, 어, 제 생각에는 그 뭐 버튼을 만드는 것도 좋지만 그냥 keypress라는 이벤트가 있죠. 방금 키 하고 엔터, 엔터를 쳤을 때 단순하게 이 정도만 해줘도 될 것 같아요. hide, 네, 요거는 제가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여백이 커가지고. 아무튼 요거를 이제 그러면 save method가 호출이 되겠죠. 일단 모델이 있어야 되죠. 제일 중요한. 어, 뭐라고 하지? comment라고 하죠. 뭐 똑같이. 그래서 얘의 제일 중요한, 중요한 애니까 앞에다 놓을게요. comment를 적은 걸 save 함수로 어떻게 해준다. 그래서 method async로 해주는 게 좋겠죠. save 함수는 이렇게 해주고 어 맞아. props로 우리가 뭐 하나 받기로 했죠. props로 받은 게 뭐냐면 reference 주소죠. document reference. 예. article에 뭐 지금 이 아이디가 되겠죠. 아무튼 이제 save를 하게 되면은 어, save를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 어, 그냥 단순히 뭐 글만 하는 건 쉽지만 사실 뭐 이것저것 좀 들어가 줘야 되죠. 모양을 내기 위해서. 그래서 저장될 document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생각하는 document는 어, 뭐뭐가 있어야 되냐면 뭐 만들어진 시간, 그리고 수정을 나중에 또 고려를 해서 수정되는 시간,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할까요? 일단 진짜 내용, 이거 지금 현재 내용, 그리고 음, 계정 정보를 넣어서 이제 표시 누가 했는지 이제 표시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지난번에 했던 폼을 좀 보면서 좀 떠올려 보자고요. 어, 요렇게 해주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comment 여기다 뭐냐면 어, 유아이디는 Firebase의 유아이디고, 그리고 user, user 정보로 뭐 사진이니 뭐니 이런 것들, 이런 거 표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유아이디는 사실 그러니까 뭐 권한이나 뭐 이런 문제 때문에 제가 넣어놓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document를 대충 이렇게 하는데, 아, this.user computed로 user는 store의 state의 user, 예, 이렇게 해주면 user 정보를 return 해줘야죠. 예, user 정보를 가져와서 예, 하여튼 document를 하나 완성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됐고, 어, 그래서 batch로 해야 되죠. 업데이트하고 batch는 this.firebase의 firestore의 batch고 await batch.commit 해주면 어떤 행위를 한꺼번에 할 수가 있죠. 그래서 batch에 업데이트를 먼저 시켜줄 건데 업데이트를 먼저 시켜야 되나 set을 먼저 해야 되나? 어, 업데이트를 먼저 시켜줄게요. 일단 일단 this.document reference에다가 뭘 해줘야 되냐면 comment count를 지금 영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fire field value increment. 네, 제가 원래 이렇게 긴 거 잘 못 외우는 편인데 많이 쓰니까 외워지잖아요. 네, 다 하실 수 있습니다. batch 점 그리고 set을 해줄 건데 어, 여기서 좀 생각 좀 해봐야죠. 지금 document reference인 거고 어, comment에는 comment는 여기 이제 새로운 컬렉션이 시작되고 아이디가 얘처럼 있어야 되는데 어, 아이디 뭐 또 요, 요런 시간으로 그냥 해버리죠. 얘가 만들어주는 아이디는 그냥 영문으로 된 이상한 애거든요. 그래서 아이디를 아이디를 하나 만들자고요. const 아이디는 뭐냐면 document의 created at에 어, getTime 하면은 millisecond로 되어 있는 애가 있는데 얘를 string으로 변환시켜 줘야 되죠. 예전에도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어, this.document reference의 콜렉션이 컬렉션이 comments라고 하기로 했죠. comments고 document가 이 아이디, document 아이디 요거에다가 나는 doc을 set을 하겠다, 뭐 생성하겠다죠. 예, 이렇게 하면은 어, 댓글이 작성이 되겠죠. 예, 한번 해보고 일단 디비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 D 하고 엔터. 어, 이걸 좀 해줘야겠네요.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됐는지, 아, 저 게시물이 뭔지 모르겠네요. comment count 일 증가하고 comment에 예, 그 아이디 created 어, at으로 만들어진 millisecond 초의 내용, 그리고 어떤 누가 작성했는지 정보와 뭐 이런 것들이 간단하게 이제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두 개를 작성해서 되는지 보고, 어, 두 개가 됐고, 지금 카운트는 두 개고, 예, 잘 작성이, 댓글 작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두면은 나중에 요 article이 아니라 뭐 보드가 아닌 뭐 다른 종류의 어떤 게시물에도 쟤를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comment는 어디든 어, 이용할 수 있다 라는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이상입니다.